안녕하세요, 햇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샤오미 미지아 공기주입기입니다. 그럼 패키지부터 보도록 하죠. 샤오미의 자회사인 미지아 제품이고요. 샤오미 제품답게 애플스런 흰색 패키지에 자물쇠 모양의 공기주입기 모델링만 딱 있네요. 이 휴대용 공기주입기로 자전거, 오토바이 및 전동 킥보드, 자동차 타이어에 사용이 가능하고 이외에 축구공, 농구공 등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개봉해 보도록 하죠. 개봉해보면 휴대용 파우치, 파우치의 재질은 그냥 그렇지만 나름 안쪽에 구성품 수납 공간도 있네요. 이어서 개봉해보면 마이크로 오 핀 케이블, 그 다음 구성품 자전거 및 공주입용 어댑터, 이어서 개봉해보면 휴대용 공기주입기 본체가 있습니다. 본체 전면에는 디스플레이가 있고 그 하단에는 각종 버튼들이 있네요. 본체 좌우측면에는 냉각용 홀이 있는데요. 촌스럽지 않게 디자인 잘 뽑았네요. 뒷면에는 스펙이 적혀 있는데 음... 뭐 중요한가요? 본체 하단에는 상태 엘이디와 충전 포트가 있습니다. 충전 포트는 좀 전 구성품에서 보셨듯이 마이크로 오 핀 포트인데요. C타입 포트가 아닌 건 아쉽네요. 마지막으로 상단을 보면 뭘 그렇게 할 말이 많은지 잔뜩 적혀 있는데요. 대충 요약하면 칠십오 데시벨 이상의 소음이 발생하니 주의해서 사용하고 장시간 사용 시 본체를 식혀가며 사용해야 하며 장난감 아니니까 아이들 못 만지게 해라 라는 경고문이 적혀 있습니다. 본체 윗면에는 엘이디 플래시가 있고요. 자물쇠 고리 모양의 호스를 뽑으면 전원이 켜지고 다시 호스를 꽂으면 전원이 꺼집니다. 아주 간단하게 전원을 켜고 끌 수 있네요. 이 제품의 무게는 사백삼십삼 그램으로 샤오미 이만 보조 배터리 무게와 비슷합니다. 여기까지 휴대용 공기주입기였고요. 마지막으로 사용 설명서가 들어 있습니다. 자, 개봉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그럼 실사용을 해보도록 하죠. 먼저 파우치에서 샤오미 공기주입기를 꺼내고 호스를 뽑아 전원을 켭니다. 오른쪽에 버튼을 한 번씩 누를 때마다 자전거, 오토바이, 자동차, 공모드로 프리셋이 저장되어 있는데요. 다 무시하고 디폴트 모드로 쓰는 게 제일 낫습니다. 그럼 먼저 자동차 타이어에 사용을 해보도록 하죠. 운전석 도어 쪽에 보면 적정 공기압 수치가 적혀 있는데요. 제 차의 적정 공기압은 삼십이 피에스아이입니다. 전원을 켠 디폴트 상태에서 타이어에 호스를 연결하면 이렇게 현재 타이어의 공기압 수치가 표시되고요. 적정 공기압은 삼십이 피에스아이지만 삼십일 피에스아이에 맞춰서 넣어보겠습니다. 소음은 꽤 큰 편이지만 제 차에 있는 유선 공기주입기보다는 소음이 적은 편이네요.
이렇게 설정한 공기압 수치까지 주입되면 작동을 중단하고요. 자동차 타이어 크기에 따라 다르겠지만 완충 후 오 피에스아이 내외로 타이어 네 짝 모두 충전이 가능했습니다. 시거잭에 꽂는 유선 타입은 세팅도 불편하고 사용 후 선 정리도 해야 하는데 샤오미 공기주입기는 호스만 뽑아 바로 사용하고 바로 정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편의성 부문에서 압도적이네요. 이번엔 전동 킥보드에 사용해 보도록 하죠. 타이어를 보면 공기압 수치가 적혀 있는데요. 오십 피에스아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호스를 연결하면 현재 공기압 수치가 나타나고요. 상단에 버튼을 눌러 오십 피에스아이까지 올려준 뒤 가운데 버튼을 눌러 주입해줍니다. 바퀴가 작아서 그런지 자동차 타이어보다 공기압 수치가 훨씬 빠르게 올라가네요. 역시 세팅값까지 주입되면 작동을 중단합니다. 마지막으로 농구공에 사용해 보도록 하죠. 타이어처럼 농구공에도 적정 공기압이 적혀 있는데요. 팔에서 십 엘비에스로 생소한 단위가 적혀 있는데 피에스아이 단위로 똑같이 넣으면 된다네요. 그럼 이 바람 빠진 농구공에 공기를 한번 주입해보죠. 기본 구성품인 바늘 어댑터를 결합해주고 이번엔 공 주입 모드로 설정해서 사용해보겠습니다. 전동 킥보드보다 주입돼야 하는 공기량이 더 많은지 천천히 수치가 올라가고요. 마찬가지로 세팅값까지 주입되면 작동이 멈추네요. 이처럼 샤오미 공기주입기 하나면 자동차부터 공까지 모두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중 하나라도 갖고 계시다면 필수품으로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랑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